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 일 월요일 박지현 소식을 모아 전하는 박지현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구월 십칠일 어서옵쇼 콘서트에 박지현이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 게스트였지만 정말 많이 나오셔서 지현님 보려고 콘서트 가신 엔돌핀 분들이 정말 행복했다고 전했습니다. 무대와 객석도 가까워서 정말 바로 앞에서 보는 느낌이었는데요. 노래도 정말 많이 부르고 토크타임도 많아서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공주님 가버리는 사랑이지만 오늘은 어서 옵쇼라 달려. 그래, 힘들어.
한 번만 해줘 봐봐, 웨이브. 나 지현이 형 웨이브 보고 싶어.
나 이걸 하라고?
잘한다. 저쪽도 보고 한 번만 해달라는데요. 여기는 중앙, 왼, 오를 다 한 번씩 해줘야 돼요. 네. 자, 오른쪽도 한번 가자. 아. 자.
여러분, 이렇게 가까운 물 한, 물 한 잔 먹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어때요? 가까이서 보니까 좀 어, 진짜 감사해요. 아, 다음 노래는 이제 에? 아, 그래요? 저도 사랑해요.
내 인생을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구월 십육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기준 네이버 인기 키워드에 셰프 애찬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십육일 토요일 두 시에 열린 셰프 애찬 라이브 방송이 이십만 명 가까이 시청하며 엄청난 인기를 실감케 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셰프 애찬과 박지현 모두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